내가 뭘 도와주면 될지 말해줘. 정찰을 마치고 돌아왔구나. 교전 상황은 나도 지켜보고 있었어. 그런데 널 지켜보던 중에 사람 한 명이 적의 공격을 피해 도망다니는 걸 봤어. 민간인은 빠르게 대피했다고 들었는데 아직도 도망을 못 친 사람이 있는 모양이야. 아무래도 네가 그 사람을 구해줘야 할 것 같아. 나도 최선을 다해서 너희 지원해줄게. 아직 대피를 못한 민간인이 거리를 배회하고 있는 것 같아. 네가 나가서 그 사람을 좀 구해줬으면 해. 바쁜 줄은 알지만 말이야.
걱정 마라. 그 어떤 임무보다도 인명구조 임무의 우선순위가 높아. 그 사람은 내가 구조하도록 하지.
정말 믿음직스러워, 넌.
너도 마찬가지다, 베로니카. 네 색정 능력 기대하고 있겠다.
<laughs> 그렇게 말해주니 기뻐. 나도 최선을 다해볼게. 너도 인명구조에 힘을 써줘. 지켜볼게. 너희의 싸움을. 빨리 맑은 하늘이 보고 싶어.